안녕하세요. 채식하는 한약사 이현주입니다. 제가 채식에 관한 요리책을 두 권을 출간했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채식을 하면서 좀 맛있고 건강하게 또 즐겁게 먹고 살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제가 요리책까지 쓰게 된 배경에는 저희 아들이 굉장히 큰 몫을 했어요. 왜냐면 맨 처음에 제가 채식을 시작하고 나서 저희 아들이 엄마가 채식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막 집에서는 채식 요리 하겠다고 엄마가 막 요리를 하면 아이는 저쪽에서 고기 먹고 싶다고 투덜거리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아들을 어떻게 맛있게 엄마랑 같이 채식을 하게 할까 하는 고민 속에서 여러 가지 시도를 했었답니다. 그런데 제가 맨 처음에 그냥 제가 좋아하는 채식만 했을 때는 아들이 별로 호응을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 아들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너가 여태까지 엄마가 해준 요리 중에서 뭐가 제일 맛있었어? 그랬더니 저희 아들이 카레라고 대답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카레에 대해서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다양한 시도를 해봤어요. 그냥 보통 흔히 이렇게 시중에서 간단하게 인스턴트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커리 파우더로 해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조금 더 우리가 요리 전문점에 가서 먹을 수 있었던 좀 다양한 커리들도 시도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발견한 게 있었어요. 저희 아들은 굉장히 매콤한 카레를 좋아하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의 아이들에게 엄마가 해준 음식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 라고 물어보신 적 있나요? 그리고 아이들이 이 맛 중에서 어떤 맛을 좋아하는지 물어보신 적 있나요? 저는 맨 처음에 채식을 시작했을 때는요, 그냥 마음이 좀 편해져 보고 싶은 단순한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채식을 한 100일쯤 하고 나니까 마음도 편해지고 몸도 뭔가 좀 가벼워지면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계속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채식을 계속하려니까 저만 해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가족들이 있고 친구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같이 살아가는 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같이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겠다 싶었죠. 그래서 채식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의 결과 원래 요리들 정말 잘 못하고 아들에게 주말에는 피자 사주고 또 주중에는 고등어 한 마리에 삼겹살이면 아들의 입맛을 맞춰줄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런 엄마가 이제 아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고 많은 이제 친구들에게, 어린 친구들에게 요리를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요리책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도 도움이 되고 또 지구 환경에도 도움이 된다는 점에서 제가 채식을 하기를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낸 요리책 두 권이 있는데요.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한 권은 좀 이제 낸 지가 좀 오래되는데 채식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제가 진행하고 있는 환경운동에 대한 이야기부터 또 저는 채식을 하면서 또 한약국을 운영하고 있는 한약사입니다. 그래서 저의 한약국은 순식물성으로만 처방을 하고 제게 오시는 분들은 식물성으로 이렇게 어떻게 음식을 잘 드실 수 있는지 채식 식이요법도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난 분들의 어떤 식단과 또 저를 통해서 변화하신 분들의 이야기들도 여기에 간단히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방을 공부한 사람이어서 가능하면 채식도 체질에 맞게, 그리고 이 다양한 식재료들이 원래 한방에서는 약으로 쓰이는 약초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약초들의 이야기까지 에세이 형식으로 풀었습니다. 근데 이 책이 출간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선생님 좀 구체적인 레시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좀 과정까지 재료까지 친절하게 좀 이렇게 따라할 수 있는 책을 내주세요. 이런 부탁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 새로 출간한 요리책이 있는데요. 요리 레시피가 한 100가지 정도가 들어가는데요. 제가 집에서 뚝딱뚝딱 하는 게 아니라 누구나 따라하실 수 있게 과정들을 다 사진으로 찍었고요. 또 몇 그램, 몇 스푼 이 단위들도 계량을 해서 아주 정확하게 누구나 그 양대로 하면 그 맛을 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정말 거듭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이 책을 내고 나서 이제 중학교 또 고등학교 친구들하고 요리할 기회가 있었는데 거기를 저한테 이제 초대를 해서 가보니까 제가 평소에 기린 선생님, 기린쌤 이렇게 불리거든요. 그랬더니 그 제목에 기린쌤과 함께하는 채식 연습 이렇게 적혀 있고 전교생이 저의 책을 들고 요리를 따라하겠다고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뭉클했어요. 그래서 금산에 있는 또 산청에 있는 간디학교를 방문했었는데 거기 학교 학생들하고 저의 채식 요리를 같이 이렇게 요리를 해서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그랬는데 놀랍게도 한 번도 가지를 안 먹었던 친구들이 그날 가지 요리를 가지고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그 어떤 날의 식단보다도 빨리 다 사라졌어요, 음식들이. 그리고 그 찌꺼기도 가장 적게 나온 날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요리가 있은 다음부터 간디학교에서 고기 없는 월요일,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는 모든 학생들이 채식을 하는 그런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또 채식 모임도 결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아마 어머니들은 우리 아이는 참 고기만 좋아해요. 그리고 채소를 별로 안 좋아해요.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저희 아들도 그랬어요. 저희 아들은 고기가 있으면 고기만 먹어요. 채소랑 같이 먹으라고 잔소리를 10번을 해도 한 젓가락 먹을까 말까 이런 아이였어요. 그런데 엄마가 채식을 하면서 집에서는 고기 반찬을 하나도 안 해줬어요. 그래서 이 아이의 어떤 입맛을 어떻게 바꿀까를 제가 고민하다가 접근한 방법이 아이한테 묻자는 것이었습니다. 한번 물어보세요. 이 같은 요리라도 단맛을 세게 하는 경우, 매운맛을 세게 하는 경우, 짠맛을 세게 하는 경우에 따라서 오장의 건강도 달라지고요. 각자의 입에서 느껴지는 느낌도 틀립니다. 그래서 같은 커리라도 약간 매콤한 카레가 있을 수 있고 달콤한 카레가 있을 수 있어요. 또 고소한 맛을 내기 위해서 또 캐슈넛과 같은 그런 견과류를 더 많이 넣어서 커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발견한 것은 저희 아들은 매콤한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커리뿐만 아니라 다른 요리에도 이런 매콤한 향신료들을 넣으면 무조건 다 잘 먹는다는 것이었어요. 또 다른 거는 우리 아들은 단맛을 정말 싫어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설탕이 들어가거나 단 성분이 들어가면 별로 많이 안 먹는다는 걸 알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 아들의 입맛을 맞추는데 아주 성공을 했답니다. 자, 그 다음부터 어떤 변화가 일어났냐면요. 커리를 하는 날에는 커리 냄새가 온 집안을 진동을 하고, 그러면 아이가 요리가 되기도 전에 식탁에 와서 먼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날은 자기가 재료도 다듬고 또 그 커리 재료가 떨어지면 커리를 자기가 먼저 주문해 놓기도 하고 그런 친절한 아들이 되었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자취하면서 자기가 직접 커리를 만들어서 친구들하고 나눠 먹었다 이런 얘기도 엄마한테 문자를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것은 우리 아이들이 채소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채소에 대한 맛없는 경험이 많기 때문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재미있는 얘기가 있는데요. 벨기에에서 한 그 대형 마트에서요, 아이들에게 채소를 잘 먹이기 위해서 캠페인을 벌였는데요. 채소들을 포장하는 포장 용기에 제목을 바꿨어요. 가령 버섯 있잖아요. 버섯 같은 경우는 난쟁이의 오두막 이렇게 이름을 지어서 채소를 포장을 했어요. 그리고 당근은 우리나라 당근은 이렇게 통통하고 기다란데 서양 당근은 거기에 이렇게 당근 잎이 길게 있어요.
당근 같은 경우는 마녀의 빗자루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 엄마한테 마트에 가자고 자꾸 조르기 시작하고 마트에 가면 커트를 끌고 제일 먼저 가는 곳이 야채 코너가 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든 생각이, 아, 우리나라도 조금 채소를 잘 먹게 하기 위해서 많은 좀 고민이 필요하지 않을까. 아이들이 무조건 채소 안 좋아한다고 할 게 아니라 채소에 대한 다양한 어떤 감정들을 갖게 하고 또 채소의 맛을 좀 익숙하게 하고 그리고 채소하고 같이 친해질 수 있는 농사를 직접 지어본다거나 아니면 요리를 직접 해보는 경험을 하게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 아들이 요리를 하러 들어왔을 때 맨 처음에 어땠는지 아세요? 요리는 일도 안 해요. <laughs> 다 벌려놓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굉장히 요리한다는 거에 대해서 아주 티를 많이 냅니다. 그럴 때 엄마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러면 안 돼요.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아들 정말 요리사 되겠네. 야, 요즘은 요리하는 남자가 대세인데 너 분명히 여자들한테 인기 있을 거야. 그리고 요리를 해왔는데 솔직히 제 입맛에 맛이 있었을까요? 그닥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너는 요리 천재인 것 같아. 완전 너 진짜 나중에 셰프 되라. 그랬더니 우리 아들이 어떻게 변했을까요? 그 다음부터는 시키지 않아도 주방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본인이 좀 잘하는 줄 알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제가 계속 칭찬을 했어요. 그랬더니 나중에는 아들이 저보다 더 맛있는 커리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진짜 제가 아들의 커리를 먹고 너무 감동을 했어요. 야, 너 요리에 진짜 재능이 있구나. 나보다 낫다. 인정을 했죠. 자, 제가 깨달은 것은 누구나 다 자기가 뭔가 새로 시도를 할 때 칭찬받고 인정해주면 계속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이들이 채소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규정하실 게 아니라 채소에 대한 긍정적인 경험을 해주시고 채소와 함께 무언가를 할 때 격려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다면 아이들은 엄마한테 사랑받기 위해서라도 채소와 친해지려고 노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전국의 교육청 단위에서 채식 급식을 시행하기 위한 모임이 결성되었습니다. 저는 인천에 살고 있는데 인천교육청에서 채식 급식팀을 만들어서 내년부터는 채식 급식을 학교에서 시행할 겁니다. 이미 울산교육청에서도 시작했고 전북교육청, 광주교육청에서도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전 세계적으로 이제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서 너무나 지나친 육식 습관을 바꾸고 채소의 건강한 그 영양분들을 꼭 반드시 아이들에게 섭취하게 해야 한다는 필요성 때문입니다. 또 우리가 먹는 그 고기들이요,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주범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들에게 환경운동가가 될 수 있다고 얘기해 주세요.
유명한 그레타 툰베리라고 스웨덴의 중학생, 여학생 있잖아요. 학교 안 가고 시위했던 그 친구는 비건이에요. 채식인이에요. 그 친구는 학교를 가는 대신에 거리로 나가서 우리가 기후변화를 위해서 싸워야 된다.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우리의 미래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중학교 학생들, 고등학교 학생들이 거리로 나오기 시작했답니다. 거리로 나와서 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식단에서 한 끼라도 고기 대신에 채식을 선택하시면 그것만으로도 지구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실천이랍니다. 저희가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대한민국의 데이터를 내주었어요. 사실은 12개 국가의 채식과 육식의 온실가스 배출량에 대한 데이터를 내줬는데요. 대한민국의 경우에 일주일에 하루 전 국민이 채식을 할 경우에요. 1인당 온실가스 배출량이 얼마나 줄어드냐면 30년 산 소나무 15그루를 심는 효과와 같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자녀분들께 채식을 해, 고기 먹지 마 라고 얘기하지 마시고요. 네가 지금 이렇게 고기 대신에 채식을 먹으면 우리가 식탁 위에서 나무를 심는 거야 라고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초등학생이 인터뷰를 하는 거를 제가 뉴스에서 봤어요. 기후변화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이었어요. 그 친구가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네, 저는 일주일에 하루 채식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척 뿌듯했습니다. 제가 일주일에 하루 채식을 하는 운동을 진행하는 사람이라서 2010년부터 이 운동을 해왔는데 최근 들어서 우리 국내에서 이런 운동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고 특히나 초등학교 학생들이 그런 대답을 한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자, 어머니분들도 또 여기 이제 같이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학생분들이 계시다면 환경운동을 식탁 위에서 해보세요. 한 끼 밥상에서 고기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고 건강을 살릴 수 있고 또 나아가서 우리가 더 어려운 이웃들도 도울 수 있고 동물들도 살릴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활동입니다. 자, 채식 그러면 사람들이 고기가 빠진 식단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채식의 날을 시행을 하는 교육청들이 있었는데 실패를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왜냐하면 채식이라는 이름 자체에 대해서 아이들이 거부 반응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요즘은 저탄소 식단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도 사실은 채식을 한 지 17년이 되었는데 맨 처음에 채식을 했을 때는 맛이나 영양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채식을 하자 이런 가치적인 그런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좀 다양한 나라를 다니면서 채식 식당도 가보고 또 먹거리 관련된 포럼에서 이렇게 나오는 음식들을 접하면서 전 깜짝 놀랐어요. 생각보다 우리가 안 먹어본 채식 요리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 전통 식단 속에서 채식은 나물, 국, 김치처럼 조금 많이 조리가 된, 그리고 간이 많이 된, 그리고 익혀진 그런 채식이라면, 제가 이제 그 외국 여행에서 만났던 채식들은 생채소이면서 또 조리가 좀 간단히 되어 있으면서 영양도 굉장히 훌륭하고 맛도 굉장히 훌륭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나 놀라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제는 고기 먹지 말라고 할 게 아니라 채식을 맛있게 먹으라고 해야겠다. 그래서 이런 맛있는 요리를 좀 이렇게 선보여야겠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책을 쓰게 되었는데요. 이 책 안에는 제가 여태껏 다니면서 유럽이나 또 동남아, 그리고 그 미국에서 이렇게 다양하게 체험했던 채식 요리들을 우리나라 버전의 레시피로 녹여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즉 우리나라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는 식재료들로 집에서 간단히 흔하게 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조리 도구와 또 양념들을 사용을 해서 맛을 낼 수 있도록 가능하면 노력을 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렇게 따라해 보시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쉽고 또 맛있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제가 책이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독자분들이 이 채식 요리를, 왜냐면 제 책의 제목이 채식 연습이거든요. 그래서 SNS에 해시태그를 채식 연습 걸고 독자분들이 요리 따라한 걸 계속 올려주셨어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플레이팅도 너무 아름답고 또 이게 다 쉽게 따라 하시니까 정말 막 수백 가지 요리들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저의 목표가 잘 도달이 된 것 같아서 무엇보다도 기뻤습니다. 이 책에서 주로 포인트를 삼은 거는요, 채식, 단지 채식이 아니라 채식의 영양을 살려서 먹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보통 요즘 유행하는 영양학은 plant-based nutrition, 즉 자연식물 영양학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존의 채식은 고기와 반대되는 개념의 어떤 그 채소들을 먹는 그런 개념이었다면, 또 거기에는 채소, 또 채식으로 된 가공식품들이나 여러 가지 튀김류나 이런 것들도 포함이 되잖아요. 근데 plant-based diet에선 plant-based, 즉 자연식물식에서는요, 채소들의 영양을 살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가공식품들을 먹지 않고 또 자연의 식재료 그대로를 살려서 요리를 하면서 특히나 식물들이 가지고 있는 색소 성분, 맛 성분, 컬러 성분들을 살려서 요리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의 책에 따라서 요리를 하시면 누구나 굉장히 훌륭한 요리사처럼 보일 수밖에 없는 게 요리 자체가 굉장히 컬러풀해요. 그리고 플레이팅을 하실 때도 그렇게 컬러풀한 요리들을 담고 또 토핑하는 재미도 있고요. 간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아요. 간은 간단하게 소금이나 후추 정도만 합니다. 또 오일류도 가장 가능하면 최소한을 사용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대신에 간이 짜지 않은 대신에 독특한 채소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독특한 허브라든지 고수나 파슬리, 타임, 민트 같은 그런 허브류들을 같이 곁들이고요. 그리고 향신료들, 가령 울금가루라든지 또 계피나 생강가루, 그리고 또 커리 파우더에 들어가는 쿠민가루, 이런 것들을 조금 살려서 요리를 하면 간이 많이 되지 않는데도 굉장히 맛있으면서 와, 감자의 이 질감이 원래 이랬구나, 당근의 단맛이 원래 이랬구나, 양상추가 원래 이렇게 물이 많으면서 촉촉하면서 아삭했구나 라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채소들의 세계로 여러분들이 탐험을 하시기를 바래요. 왜냐면 제가 맨 처음에 채식을 했을 때는 조금 억지로 한번 해보고 또 내 욕구도 참아보고 이런 단계였다면 지금은 너무나 이 생활이 재밌고 행복하고 또 식사 시간이 매번 기다려지는 아주 흥미진진한 그런 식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또 저뿐만 아니라 저를 통해서 채식을 알게 되신 분들이 채식 요리를 하시면서 그런 희열감을 또 느끼신다고 많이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끼의 식탁에서 좀 새로운 여행지에 우리가 갔을 때 호기심으로 충만해서 막 사진도 찍고 여기도 들어가고 저기도 들어가고 해보듯이 채소들의 세계에 한번 입문을 해보세요. 그래서 책의 한 부분은 채소 감수성이라는 챕터를 마련을 해서 채소들의 다른 얼굴을 바라보게 하는 그런 주제로 다뤄봤습니다. 우리가 늘 먹는 호박, 또 당근, 오이들을 단지 이렇게 생으로 무치거나 아니면은 볶아서 먹는 게 아니라 길게 국수발처럼 뽑아서 국수 요리를 한다든지, 또 아니면은 구워서 채소 구이를 한다든지, 또 우리가 매일 먹는 과일도 과일을 굽거나 향신료들과 더불어서 요리를 조금만 하면 전혀 다른 식감에 전혀 다른 느낌의 설레임으로 우리 식탁에 올라올 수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아이들도 채소에 대해서 다양한 경험을 하겠죠. 경험치가 많으면요, IQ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사실 오래된 연구이긴 하지만 채식하는 어린이들과 또 일반적인 식사를 하는 어린이들의 IQ를 비교해 봤더니 채식하는 아이들이 훨씬 IQ가 높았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 채식하면 뼈가 약해지지 않을까? 이런 분들도 있는데요. 사실은 채소들에 들어있는 칼슘이나 비타민 D 성분이요, 흡수율이 높기 때문에 육류를 섭취했을 때 섭취할 수 있는 칼슘량보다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채소들은 햇볕으로부터 직접 영향을 받아서 광합성도 하고 본인들의 본인이 아니겠네요. 본 생명체들의 영양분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 식물들의 영양은 1차적인 영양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대사 과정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살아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동물들은 그 1차적인 대사 과정에서 만들어진 영양물질로 이루어진 식물을 먹거나 또 다른 동물을 먹어서 영양을 섭취하게 되기 때문에 부패되는 음식들이 많고요. 몸 안에서 산화물질들이 많이 생성이 돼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산화한다, 늙는다, 노화한다 하는 과정들이 이렇게 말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채식을 하게 되면 젊어집니다. 채소들이 갖고 있는 영양들이 항산화 성분, 항노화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채식의 영양을 살려서 드시는 방법은 가능하면 채소들이 갖고 있는 색소, 또 맛, 향기 성분을 파괴하지 않고 드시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생으로만 탁 먹으면 맛이 좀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또 어떤 것들은 비트나 브로콜리 같은 거는 너무 딱딱해서 먹으면 이게 영양은 좋은데 우리가 또 영양만으로 먹기에는 소화도 잘 안 되고, 그죠? 먹는 식감도 별로 안 좋죠? 그랬을 때는 살짝 데치거나 아니면은 최소한으로 갈아서 스프를 끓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책에서는 가능하면 채소들을 가장 소화 흡수가 잘 되고 맛도 살리고 영양도 살릴 수 있는 컬러풀한 그런 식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채식을 하세요라고 권하기보다는 채소의 세계를 탐험해 보세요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그런 탐험을 통해서 어린이들이나 또 청소년기에 있는 학생들도 사실은 요리를 해보면 요리가 굉장히 힐링이 되는 그런 분야거든요. 그리고 그 요리를 통해서 만약에 지구 환경에도 도움이 되고 또 새로운 어떤 여행지에서 느끼는 신선한 느낌을 준다면 요리하는 시간을 같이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채식 요리를 같이 한번 시도해 보세요.